609번입니다. fx가 지금 이렇게 돼 있대. 봤어? 슬쩍 딱 보고. 그랬는데 f에 몇을 넣고 1을 넣고 역수취하고 1을 넣고 역수취 이렇게 돼 있는데 몇 가지 아래? 49가지 아래. 이걸 일단 다 넣어가지고 뽑겠다는 건 미친 짓이고. 여기까지 됐어요? 그럼 이제 식을 좀 알아봐야 될 텐데 이런 생각을 먼저 가져오셔야 됩니다. 그럼 얘 봐. 얘는 어떻게 변형이 돼? 이 식을 이렇게 이쁘게 준 거야. 2x 마일, 2x 뿔 이렇게 인수분해가 됩니다. 여기까지 됐죠? 여기까지 됐죠? 그럼 보자고. Fx가 2x 마일 이거 쓸 때 순서대로 이렇게 할 때 이제 이거 소거시켜야 되니까 이렇게 소거시켜야 되니까 작은 거 앞에 써야 돼. 얘하고 얘 몇 차이나? 얘에서 어떻게 몇 차이 난다는 얘기는 더하느냐 이런 얘기야. 몇을 더하면 얘가 돼? 2 더하면 돼. 이거 2 차이나 지금. 여기까지 파악하시고. 괜찮? 그러면은 얘를 넣어야 되는데 지금 여기서 넣으려니까 이거 돼 안 돼? 1 넣어서 뭐 하고 뭐 이렇게 안 되지. 그러니까 어떤 식에서 넣어야 되냐면은 fx분의 1 여기서 넣어야 돼. 요게 포인트야. 여기서. 위에 식 보고 있어? 여기 식 보고 있어? 여기 식 보시면은 fx분의 1에다가 1 넣고 2 넣고 3 넣고 49 넣고 요런 개념이라고 지금. 따라왔을까? 됐어, 여기까지는. 그럼 여기가 지금 어떻게 쓸 수 있냐면은 이렇게 당연히 쓸 수 있겠지. 이거 쓸 수 있느냐가 포인트입니다. 여기가. 됐죠? 괜찮아? 이거 부분수로 어떻게 나와? 이 두 개의 차 몇이야? 차 몇이야? 큰 거에 작은 거 빼야지. 몇이야? 차 몇이야? 2, 2 뽑아놨지? 2 2분의 1에 차분의 1에 갈라줘서 빼기입니다. 됐어요. 괜찮지? 한 거 없어? 한 거 없어. 그럼 여기다가 몇을 넣고 1을 넣고 1을 넣고 3을 넣고 그래서 몇 가지 넣어야 되는데 49까지 넣어야 되는데 이거는 고2 때도 계속해요. 49까지 넣어야 되는데 어떻게 넣을 거냐에 대한 고민인 거고. 맞아요? 1을 넣어보면 어떻게 돼요? 그럼 2분의 1로 다 묶이겠지? 다 묶이고 여기에 1을 넣으면 어떻게 돼? 1분의 1. 여기도 1을 넣겠지? 2 차이 난다 그랬으니까 2 더해주면 됩니다. 앞에 거에다가 뭐 1 넣어가지고 하면 오래 걸리니까. 더하기 2 넣어봅시다. 2 넣으면 어떻게 돼?
3분의 1. 여기도 더하기 몇이야? 더하기 아니죠? 빼기죠? 빼기 5분의 1. 괜찮아요? 49 넣어볼게요. 더하기. 여기 49 넣습니다. 여기에 49. 49 넣으면 몇이냐? 98에 97. 49 곱하기 2니까 50에 곱하기 2가 몇이니까? 100이니까 2 빠진 거지. 2 빠진 거에서 하나 더 빼지. 98에서 97. 그래서 빼기. 여긴 몇이겠어? 2 크지? 따라오고 있는 거야? 이렇게 이제 소거를 시켜보면은 요렇게 요렇게 주어지고, 요거 빼기랑 점점점 갈 거니까 요렇게 주어지겠지? 그럼 남는 거는 2분의 1에 1마 99분의 1 요렇게 남습니다. 괜찮? 따라오고 있죠? 그럼 99분의 2분의 1은 앞에 있고, 여기 어떻게 돼? 99분의 99니까 여기가 98 이렇게 나오고 99분의 이거 나누기 2 하니까 하고 똑같죠? 49. 안 된다. 어디? 이해 안 된다. 이건 그냥 거의 암산식으로 뚫어야 됩니다. 이거 뒤에서도 계속해. 중간고사하고 무관하더라도 이건 해야 돼. 수능 문제야. 알겠어? 어.